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 토요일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어제부로 구독자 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구일 제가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두 달이 조금 음, 덜 걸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민주당이 또 지키지도 못할 말을 내놓아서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방송에 앞서 제가 목감기가 조금 걸렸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듣기가 거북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하겠다니까 민주당도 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민주당이 이재명 보유당이고 또 총선을 앞두고 못할 얘기가 없다 하고 하지만 민주당이 따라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증오 정치를 하는 사람, 쉽게 말해서 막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공천을 주지 않겠다, 이런 뜻을 어제 한동훈 위원장이 밝혔죠. 그러니까 민주당, 민주당도 곧바로 우리도 논의해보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이후 정치권의 온갖 국론을 분열시키는 그런 증오 정치와 음모론이 지금 횡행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 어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총선 공천 과정에서 극단적인 혐오 언행을 하시는 분은 우리 당에 있을 자리가 없을 것이다. 극약 처방을 내린 것입니다. 한 위원장은 막말의 범위와 관련해서는 모호한 경계가 많겠지만 국민 눈높이에서 판단하겠다. 그리고 우리 당은 신속하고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또 극단적인 갈등과 혐오의 정치는 전염성이 크기 때문에 신속하고 엄격하게 대응하지 않으면 금세 퍼질 것이고 또 그런 것들이 주류가 되어버릴 것이다. 그거는 망하는 길이다. 그러면서 소위 개딸 전체주의와 같은, 같은 것은 국민의힘에서는 발붙일 수 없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민주당에서도 막말 때는 페널티 방안을 논의하겠다 이렇게 맞장구를 쳤습니다. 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의 한 관계자는 증오 언어나 막말을 하는 정치인에게 페널티를 부과하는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이다 하고 말했다고 동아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강선우 대변인도 어제 최고위원회 이후에 정치인의 막말 여부를 공천심사 과정에서 반영할 계획이 있느냐 이렇게 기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향후 공관위에서 논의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총선기획단은 총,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 단계에서부터 막말, 설화 등에 대해서 검증하고 공천심사에 반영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총선기획단 소속의 한 의원은 정치권의 증오 언어 문화를 이번 사태를 계기로 뿌리 뽑아야 된다. 총선 출마 예비후보 검증 때 막말 여부를 체크하겠다고 한 만큼 공천 과정에서도 막말 전력을 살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참 귀를 의심, 의심하게 하는 말입니다. 아, 설마 믿으라고 할 말은 아닐 것이, 아니겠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불과 한 달 전에 민주당, 최, 민주당 최강욱 전 의원의 암컷 발언으로 굉장히 논란이 있었죠. 그때도 민주당은 총선 공천 과정에서 막말이나 설화를, 설화를 검증해서 페널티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막상 총선 예비 후보자들 검증하는 확약서에는 그런 내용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서울신문, 당시 서울신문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 예비 후보자 검증 신청 서류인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 예비 후보자 검증 확약서 이런 게 있었답니다. 거기 내용에는 위장 전입 여부, 허위 학력 및 허위 경력, 그리고 융, 어, 연구윤리, 학교 폭력 및 직장 내 괴롭힘, 성폭력 범죄 및 성비위, 요런, 요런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소명 요구만 있을 뿐이고 막말 설화와 관련한 소명 요구는 없었습니다. 어, 막말이 워낙 횡행하다 보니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한 소명 요구를 넣었다가는 아무도 공천할 수 없겠다 이런 우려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장 지금 막말의 대가 이재명 후보, 이재명, 아, 이재명 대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뭐 친형님과 형수에 대한 막말은 모두 머릿속에 외우고 있을 테니까 자취하고 어, 까먹었을 만한 부분을 제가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난 사월에 한국노총 부위원장 출신이 임이자 의원, 여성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임이자 의원이 주 쉰두 시간을 넘어 예순아홉 시간으로 어쩌면 백스무 시간으로 되돌아갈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이재명 대표가 지적을 했었거든요. 그러자 임이자 의원이 공부 좀 해라, 이재명 대표 공부 좀 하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은 그날 에스엔에스에다가 남탓 본색이 정신질환 수준까지 발전한 듯 이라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아, 대권 후보를 거치고 당 대표를 맡고 있어도 막말 본색은 어쩔 수가 없는가 봅니다. 이재명 대표 에스엔에스 답글을 통해 내뱉은 막말은 뭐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 에스엔에스에 만약에 자기를 비방하는 글이 올라오면 참지 못하고 어김없이 복수를 했습니다. 뭐 미친 X는 몽둥이가 약이다. 완전 뭐 또 뭐 뭐 또 머리에 든 게 없어. X 소리. 인간 덜 된 자 칠푼이 화장실에 가서 대변기에 머리를 넣으세요. 그 중에서도 정신질환 이런 거는 단골 메뉴였습니다. 너무 심한 욕들이 많아서 제가 유튜브 정책 때문에 그대로 옮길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시계를 조금만 돌려서 이천십 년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때 당시 자유, 자유선진당 윤혜연, 윤혜연 부대변인이 당시 터져나왔던 김부선 잠자리 스캔들 논란과 관련해서 정치인의 썩모럴이 위험 수준이다. 해당 지방자치단체장은 이제 그만 정치권을 떠나라 이런 논평을 냈습니다. 그러자 해당 정치인으로부터 막말 봉, 해당 정치인이 이재명 대표죠. 막말 봉변을 당했고 결국 실신해서 응급실로 후송됐던 사태도 발생했습니다. 윤 부대변인은 당시 논평이 나간 다음 날 해당 지자, 지방자치단체장으로부터 성남시장 시절이죠. 전화를 받고 내가 얼마나 더 크는지 잘 크는지 지켜보겠다. 아, 이런 말을 비롯해서 한 십 분간 막말을 들었던 것으로 그때 당시 보도가 됐습니다.
당대표가 이 지경이니 최고위원들이라고 온전할 리가 없겠죠. 막말에 있어서만큼은 이재명 대표에게 결코 뒤지지 않는 정청래 최고위원. 한때 구글에서 정청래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로 정청래 막말이 나왔을 정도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대해서 개엑스엑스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종북 세력이 아니다라고 말한 전원책 변호사가 티비에서 그렇게 얘기했죠. 그렇게 얘기하니까 정청래 최고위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가 아니 아니 머리로 하겠습니다. 머리가 빈 엑스엑스들이 거칠고 큰 소리로 주접을 달, 잘 떨죠 라고 말해서 엄청난 충격을 줬습니다. 또 이천십이 년도에는 새해의 사자성어로 명박 박명 이런 거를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올렸습니다. 이명박 당시 대통령의, 대통령에게 빨리 죽어라 이런 저주의 말을 퍼부은 것이죠. 말의 품격이라고는 없는 사람입니다. 장경태 최고위원도 만, 만만찮죠. 어, 이재명 대표 피습으로 정치권에서 국론을 분열시키는 그런 것을 조장하는 말은 좀 자제하자 그렇게 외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어제 곧바로 음모론을 제기한 사람입니다. 장경태 최고위원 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빈곤 포르노 콘셉트 사진 연출 의혹을 제기한 건 뭐 다들 아직 기억하실 거고, 그리고 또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할 당시 환영 나온 화동의 볼에, 화동의 볼에 입을 맞춘 것을 가지고 성적 학대 행위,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그러니까 배지를 단지 불과 한 석, 석 달 정도 되는 시점에 국회 법사위 소속 미래통합당 의원들을 향해서 엑스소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장경태 최고위원은 국회, 보통 이제 의원들이 국회에 들어와서 사람 버렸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장경태 최고위원은 보면 국회에 들어와서 사람을 버린 것이 아니라 원래 그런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정청래나 장경태 이런 사람들은 막말 분야에서는 진짜 진정한 최고위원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부각된 민주당 사람들이 막말만 해도 몇 트럭은 됩니다. 아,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송영길의 어린 놈, 건방진 놈, 뭐 최강욱의 암컷이 설쳐, 짐승들, 뭐 한동훈 그 관종, 또 당 차원에서도 청년 비하 현수막 파동, 그러니까 정치는 모르겠고 나는 잘 살고 싶어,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 그리고 허영 의원의 국민은 몰라도 돼, 민형배의 한동훈 어이없는 엑스엑스, 불임정당, 그리고 김민석 의원 사쿠라, 뭐 이루 진짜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면 이해, 이해찬 전 대표 이렇게 얘기했죠. 선천적 장애인은 의지가 약하, 약하다고 한다고 했고, 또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 아, 자신의 지역구 경기도 고양정입니다. 자신의 지역구 행사에서 항의하는 주민에게 동네 물 나빠졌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막말들에 대해서 민주당은 지금까지 처벌도 솜방망이 처벌에 그쳐왔습니다. 최강욱 전 의원은 끝내 사과를 하지 않았고, 그리고 최, 최 의원님이 대법원에서 실형을 선고받아서 총선 출마 피선거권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아무 실효도 없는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의 징계를 내렸습니다. 당내에서 또 최강욱이 사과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자 당내 최대 주주인 개딸들은 최 전 의원을 징계한 것이 더 큰 문제다, 이렇게 반발했습니다. 그리고 최강욱 의원의 징계에 대해서 오, 암컷이 설친다는 발언을 왜 못하느냐, 최강욱 말 암컷 발언이 뭐가 그렇게 잘못됐느냐, 아, 난 더한 말도 하고 싶지만 참 징계가 걱정돼서 못하겠다, 아, 이렇게 얘기했다가 당 민주연구원 부위원장직을 내려놨죠. 내려놨는 남영희 전 부위원장 돌아서자마자 민주당에서 후보 적격 판정을 받고 지금 검증을 통과했습니다. 총선, 인천에서 총선 출마를 지금 한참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명계인 전해철 의원을 겨냥해서 수박 뿌리를 뽑겠다, 혁신계에 대해서는 바퀴벌레, 이렇게 퍼부은 양문석 전 경남 통영고성 지역위원장 넉 달 만에 당직 정지 삼 개월이라는 경징계가 내려졌습니다. 문제는 양문석은 이미 지역위원장도 내려놔, 내려놓은 만큼 당, 아무런 당직이 없습니다. 당직이 없는 사람한테 당직 징계, 당직 정지 삼 개월 징계를 내린 것입니다. 민주당 당헌 당규에는 당원 자격 정지 이상의 징계를 받았을 경우에만 총선 경선에 출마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양문석 전 위원장, 지금 전해철 의원의 지역구인 비명계죠. 어, 비명계 전해철 의원의 지역구인 경기도 안산 상록갑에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징계든 징계는 양문석 전 위원장의 안산 상록갑 경선에 나서는 데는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물론 아까 거론된 정청래, 장경태, 민형배, 허영 이런 사람들도 뭐 충분히 자격 심사를 통과하고 또 아마 공천장을 거머쥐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의 현실이 이런데 막말이나 증오 발언을 일삼는 사람들에게 페널티를 주겠다는 것이 그러니까 우스운 것입니다. 민주당을 받치는 기둥은 개딸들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개딸들이 지지하는 친명계 핵심들은 어떤 막말을 하더라도 공천에서 배제되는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없을 것입니다. 이거는 뭐 민주당도 알고 우리도 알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 정책은 실천을 담보하고 있지만 야당인 민주당의 정책은, 정책은 실천이 보장되지 않는 약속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아마 막말이나 증오 발언을 하는 사람들을 공천에서 배제시킨다, 페널티를 주겠다, 이런 약속도 국민의힘은 실천으로 연결되겠지만 민주당은 절대 실천으로 연결될 수 없는 말 그대로 약속을, 약속에 그칠 것이다, 이런 전망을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당대표라도 바뀌면서 막말 증오, 막말 증오 발언 페널티 운운 이렇게 하면 좀 그나마 들으라도 줄 수 있겠는데, 막말의 일각에는 있는, 그리고 최성전 고양시장의 표현, 표현대로라면 김정은의 수령체계를 닮아가는 이재명 대표 체제 아래서 막말 페널티 운운하니까 너무 기가 막혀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